니달리로 풀캠 빠르게 때리게, 때려야겠다. 첫 바위게 영향력이 없어가지고 이게 나도 솔직히 말하면 바위게 때문에 내 플레이가 억제되고 이런 게 좀 많았는데 한번 느낌 좀 봐야겠어. 니달리 선제 공격 들으라고? 적 챔피언과 전투 시작 후 영 점 이오 초 내에 스킬이나 기본 공격으로 해당 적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히면 오 골드를 획득하고 삼 초 동안 선제 공격 효과가 발동됩니다. 이거 개구려요? 유튜브 각이라고 누가 채팅 쳐가지고 안해 이 자식아. 낭만 없다고? 아니 나는 한번 들어볼게. 대신 내가 플레이로 극복해볼게. 야, 이 새끼도! 아, 이 새끼도 들었네. 놀 줄 아는데? 아, 얘도 들었네. 형님 무조건 한 대 때리고 삼 초 안에 폭딜. 그러니까 평타랑 창 넣고 평타 날리고 창 넣고 무조건 내가 먼저 때려야 되는 그런 구조야? 이게? 선제 공격이란 말이 먼저 때려야 되는 그 구조 아니야? 아, 맞으면 쿨이 돌아?
수대기 장군이 아까 제이스로 천오백 원 정도 벌었음 망했는데.
어, 진짜 천오백 원? 근데 룬 자체가 돈으로 환산하면 룬 자체가 얼마 정도이려나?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천오백 원이 이상 값어치는 하거든?
코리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도벽사태 방지하려고 메커니즘 복잡하게 만들긴 함.
근데 저 티어 빼기에는 최고 아니야 이거?
퍼스트 블러드.
뭐하냐 쟤는? 이거 뭐야?
본능이 나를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 뻥 뭔가 터지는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어, 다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십팔 원 번 거야? 얘 갈수록 돈을 많이 버는 그런 구조인가요 이게? 어? 와, 더 때문에 돈 들어오는 거 봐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맞네?
더블 킬.
나 뺀? 와, 뭐 제드가 여기 있어. 게임이 가버렸는데? 에코는 얼마 벌었나?
처치했습니다.
얘는 팔십사 원, 나는 구십육 원? 오케이, 내가 이득 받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라가스님 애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안기모찌.
큰일 날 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으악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남이는 왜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지?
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나는 계속 남이 믿고 약간 좀 남이 쪽으로 붙으려 하는데 여기서 무빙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요.
제압되었습니다.
뭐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너무 잘 컸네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는 얼마야? 아, 근데 얘는 오백 원 벌었네?
제압되었습니다.
오백오십 원 벌고 나는 삼백 원, 이백팔십칠 원. 일단 부캐로 에코 할 때 한번 해봐야겠다. 아, 근데 저거보다 근데 에코는 아무래도 포식자가 갑이 아닐까?
받드는 기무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제 생각엔 포식자 들고 챔프 삼백 원씩 잡아먹는 게 기억이음다니까요.
아우, 큰일 날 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있다.
더블 킬.
어디?
전장의 화신.
나이스.
날 가두어둘 수 없어, 소환사.
내가 쟤들을 때리면은 잡을 수 있을까? 에코다 이거.
적을 당했습니다.
어, 느낌 지린데?
전사
잡았나? 어, 얘 느낌 지리는데? 네, 니달리는 선제공격 니달리는 쓰레기예요. 개쓰레기예요 그냥. 어, 개꿀? 어? 어? 뭐야? 왜 안 타죠? 왜 안 타죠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입국컷이라고요? <laughs> 개소리야. 아니 이거 한 번만 타보자. 여기를 눌러야 되네, 여기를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어, 이게 밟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뭐야, 룰루 창 맞출 수 있던 거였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로와, 일로와. 벨트, 벨트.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.
제압되었습니다.
지금 이게 맵에 이렇게 그 주황색 나온 게 이게 어떤 거였더라? 이게 뭐였죠, 형들? 야, 상대방이 먹으면 돈을 많이 주는 거지? 근데 이거 자꾸 거슬리네.
학살 중입니다.
이거 여기 있는 거. 어, 막 제드 같은 애들이 있는 거 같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분이
원래는 졌어야 되는 판인데 이 쓰레기론이라 니달리로는 안 드는 게 훨씬 나을 듯? 니달리는 그냥 안 드는 게 나아. 개쓰레기 아니야. 딜도 안 박히는 기분이야. 구백칠십일 원 벌었어. 저거 이득 보려면 한 이천 골드 쳐야 되지 않을까?